이천이십삼 년에 놀라운 부흥이 우리 교회에 임할 것입니다. 사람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올 것입니다. 한 교회는 모든 교회가 부흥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을 이미 약속하셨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영훈 당회장 목사님의 오만 명 전도의 목표를 듣고 남구로성전은 전도에 집중하여 자체 천 명 전도의 목표를 달성하고자 전도 계획을 준비했습니다.
영적인 풍랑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여전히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아직까지 구원을 받지 못하는 사람에게 가라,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김영석 담당 목사와 남구로성전의 전 성도들은 사월 구일 새 생명전도 축제를 시작으로 전도에 총력을 다하기 위해서 특별 새벽 기도회와 제직회의 및 기도회를 통해 새 생명전도 축제를 준비했으며 사월 팔일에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나와 큰 기쁨과 기대로 음식과 전도 용품 등 모든 점검을 마친 후에 새 신자 환영을 준비했습니다.
우리는 사명을 가지고
그리고 사월 구일 남구로 성전에는 삼 층 대성전뿐만 아니라 이 층 바울성전과 지하 식당까지 꽉 채울 정도로 많은 새 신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참석한 새 신자분들은 총 삼백오십사 명이었으며 전체 성도의 반 이상의 새 신자들이 몰려왔습니다. 남구로 성전은 이에 멈추지 않고 지속적으로 새 신자 전도 축제를 이어갔으며 지속적으로 평균 이백 명이 넘는 새 신자들이 계속해서 몰려들었습니다. 남구로 성전은 새 신자분들의 정착을 위해서 새 신자 교육과 자체 기도원 성령 대망회를 진행했으며 새 신자분들이 성령을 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전도자들의 인터뷰를 통해서 새 신자분들에게 전도자의 진심과 사랑을 전달했습니다. 또한 새 신자 교육을 마치신 성도님들을 위해서 새 신자 환영 파티를 준비하여 모든 남성들이 나비 넥타이를 메고 새 신자들을 섬겼습니다. 또한 다음 세대를 세우기 위해서 교육부서 여름 성경학교에 온 성도님들이 전심을 다하였으며 수영장과 에어바운스 미끄럼틀을 구매하여 여름 성경학교를 진행하며 주위 어린이집과 연계하여 수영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하여 지역사회에 이바지했습니다. 그 후에도 자체 침례식을 진행하여 아흔여덟 명이 넘는 인원이 침례를 받았으며 새 신자분들의 금요 성령 대망회 참석을 독려하기 위해서 바베큐 파티를 진행했습니다. 앞으로도 남구로 성전은 천 명 전도를 위해서 앞으로 나아갈 것이며 여의도 순복음 교회 오만 명 전도 목표에 가장 앞장설 것입니다.